10월 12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50편 1절부터 23절 말씀으로 감사제사를 잊지 말라는 제하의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옛말에 원수는 잊고 은혜는 잊지 말라는 말이 있는데 성경엔 이 말씀을 감사를 잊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감사를 잃어버리는 일에게는 시편 50편 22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분이 페이스북에 링크 시켜놓은 동영상을 봤는데 한 사람이 능선을 따라 산을 향해 올라가니까 골든 리트리버 개가 와서는 바지가랑이를 물고 끄는 것을 봅니다. 이게 물리치다가 가만히 생각하니 이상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개를 따라 보니까 오래된 폐가가 있는데 개를 따라 그 집에 들어가니까 함석 뚜껑 아래에 7마리가 넘는 강아지가 오물거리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강아지들은 추위와 굶주림에 죽게 생겼어요. 어미가 먹을 것은 없고 젖은 나오지 않으니까 구원 요청을 한 것 같습니다. 그 배낭에 강아지들을 담아서 데리고 집에 오니까 어미 개도 따라왔습니다. 그 우유를 먹이고 목욕을 시켜주고 수의사를 불러 충도 없애주고 해서 살려놓았습니다. 희한한 것은 어미 개가 주인이 돌아오면 엎드려서 기어가지고 걷는 것도 아니고 주인 발 앞에 와서 꼬리를 그저 흔들면서 반가워하고 그저 주인 주위를 돌면서 다른 일 보기에도 영락없이 지극한 감사를 표현한 게 분명했습니다. 개도 감사를 아는데 사람이 감사를 뒤로 던져버리면 되겠느냐고 하는 의문을 던집니다. 시편 50편 14절 이하에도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합니다. 감사를 잊어버리면 하나님께서도 그 배은망덕한 행위에 따라 찢어버리시겠다고 합니다. 감사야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은혜를 받는 첩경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들이 환난을 당해서 어려움에 부닥칠 때 하나님께서 들여서 건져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시편 50편 23절에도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받은 바 은혜에 대한 인식과 그에 합당한 감사를 아는 이들을 기뻐하십니다. 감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감사하기 때문에 주의 뜻대로 살려고 더욱 애를 쓰는 그런 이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셔서 그들을 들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감사의 예물을 강요하는 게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배가 고프십니까? 궁핍하시겠어요? 곳간이 비었답니까? 뭔가 필요한 게 있는데 예비자금이 없어가지고 각출하기 위해서 제물을 바치라는 겁니까? 결코 아닙니다. 시편 50편 9절 12절에 내가 네 집에서 아무것도 가져가지 아니할 터인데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가축과 짐승이 다 내 것이고 산의 모든 새와 짐승과 세계에 충만한 것이 다 내 것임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도 왜 감사를 원하시는 걸까요? 모든 것이 공급자이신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될 감사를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느냐 하는 것을 보시기 위함입니다. 구분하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이들과 배은망덕한 이들과 구분해서 감사를 아는 이들에게는 복을 주시고 지키시고 환난에서 건져주시고 위기와 난관에서 구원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배은망덕한 이들과 감사하고 은혜를 아는 이들과 같이 비길 수, 여길 수 있냐는 거죠. 같지 않다는 거예요. 시편 50편 8절에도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않을 것인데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인색해서 찢기고 책망받는 그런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억지로의 감사에 목매지 말고 감사는 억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진심으로 감사해서 기쁨으로 행하는 그런 마음으로부터의 제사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 기꺼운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받아 누리는 그런 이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